네, 안녕하십니까. 원당심마니입니다. 요거가 산양삼입니다. 산양삼. 지금 산에 심을 거 가을에 심으려고 요거 좀 얻어왔습니다. 가을에 심어야지 이거 옥비녀가 터지지도 않고 더 안정적이라 그래서 요거 농막 요 옆산에다가 심으려고 가져왔습니다. 요즘은 산에 바빠서 못 가고 이러고 놀고 있어요. 몇 분들 왜 산행기 안 올리냐고 연락들 오시고 그랬는데 요즘 이러고 살고 있습니다. 내년 1월까지는 산에 못 갈 것 같아요. 바빠가지고. 아, 요거 저분이 심고 있는데 이거, 야, 이거 삼 아냐? 기존에 산에서 이렇게 삼이 큰 게 나왔네. 이거 큰 거 있는데 대물?
야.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이거 여기 요 산에. 네. 고생이 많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쭉 토양도 좋고 그래서 쭉 심고 있어요. 지금 한 만 뿌리 예정입니다. 만 뿌리. 막 이거 봐요. 밟고 다니고. 거기도 있네. 아, 그건 아직 안 한 거예요? 아니, 그 촬영 중인데 막 삼이 <laughs> 굴러다녀. 이렇게 쭉 심고 있습니다. 우리 원신마니님이 고생이 많네.
어여.
뿌려 먹었어?
야. 찍혔다.
야, 큰 건데.
아이.
거기서부터 한 줄만 하고, 이거 이따가 소주에 갈아 먹읍시다.
이 힘들게 일, 어휴, 여기도 있다.
그러니까 조심해, 조심해. 노출이 돼 있네. 삼이 나와 있네. 큰 게.
오, 크다.
예. 일부러 자르지 말고.
하도 기가 막히니까 방구가 나.
여기도 삼이 막 사방에 나와 있네. 여기도 나와 있고. 웬일이네.
하여튼 뭐 다시 심을 거니까요. 그리고 조금 이따 이제 연수목 여기 올라가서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네. 연수목 산행할 때 다시 또 이어서 영상 찍겠습니다. 야, 단풍이 아주 멋있습니다. 무슨 단풍이냐면 연수목 단풍입니다. 연수목 단풍. 연수목 해러 왔습니다. 연수목 해러 왔는데, 우리가 목적이 옹이 터진 겁니다. 이렇게 옹이 터진 거를 찾으러 왔는데, 이게 다 연수목인데 옹이 터진 게 없어요, 거의. 오늘 몇 개 정도 했습니다. 몇 개, 이렇게. 몇 개. 지금 한 3시간째 산을 헤매고 있는데 이게 다 연수목이에요. 연수목인데 작품이 없네. 아, 깜짝이야. 누구세요? 아, 요분도 <laughs> 몇 개 했네요. 네. 네. 연수목은 이렇게 많아도 이렇게 작품 만드는 게 이렇게 드뭅니다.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이야, 나무에 올라가서 뭐 하시네. 뭐 하세요?
아, 이거 개복상황이라고 개복상황 따고 있습니다.
아, 상황. 아, 높이 달렸네. 야, 이쁘게 달렸네. 야, 개복성.
이거 보기도 힘든 건데.
예, 야, 나무가 엄청 크네. 어휴, 나무도 잘 타시네. 개복상. 예. 아, 저쪽에도 있는데 안 땄네. 예, 아, 야, 저건 내가 따야 되겠다. 와, 이게 뭐냐? 와, 황금 색깔. 우와, 이야, 이야, 이야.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와, 이쁘다. 와, 이쁘다. 아, 이제 연수목이 많은데 도착했습니다. 옹이가 터진 데가 많이 있어요, 이렇게. 네. 바닥에 바위가 보이기 시작하니까 옹이 터진 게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근데 옹이 터진 거 많이 있는데, 아, 이런 거 괜찮네요, 이렇게. 똑바로 펴진 게 없어요, 펴진 게.
아, 아주 많습니다. 이것도 괜찮네요. 이렇게 쭉, 쭉 이쪽에도 있고 쭉. 이것도 괜찮아 보이고, 이거 괜찮은데 진짜. 조금 휘었네요. 휘었어. 딱 마음에 드는 건 없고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참 저쪽 바위 쪽인 데가 이 터진 게, 옹이 터진 게 많이 나오니까 그쪽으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네, 무사히 연수목을 해가지고 하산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똑바른 것만 몇 개 해왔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별로 피지 않아도 되는 거, 그런 걸로만 이렇게 이쁜 걸로만 좀 몇 가지 좋은 걸로만 그냥 골라서 했습니다. 오늘은 요게 목적이 아니고 꽈배기로 꼬인 거, 그게 주문이 들어와서 그거 찾으러 갔는데 안 보여요, 안 보여. 얇은 거만 있고, 그래서 그냥 간 김에 이거 좀 해왔습니다. 그냥. 네. 요거 또 작품 잘 만들어서 전시해서 한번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오늘 그냥 똑바로 펴진 것만 이렇게 쫙 해왔습니다. 네. 작품 잘 만들어서 옷칠 해가지고 올리겠습니다. 아미타불.